네, 안녕하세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전 기초과학연구원 인지 및 사회성 연구단에서 공감, 뇌 공감 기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김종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감하는 뇌 연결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다른 사람의 고통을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는가라는 거에 대한 뇌의 기능 그리고 뇌의 신경 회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말은 뜻은 인간은 혼자서 살 수가 없고 사회 속에서 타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뜻이겠죠. 이거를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개인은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관계성을 맺고 조직을 이룹니다. 이러한 조직을 우리가 사회라고 부르는 거죠. 사회라는 거를 사전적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 종교적, 자선적, 문화적, 과학적, 정치적, 애국적, 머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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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목적으로 함께 연관돼서 조직된 사람들의 모임을 뜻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나 혹은 어느 한 사람의 한 명의 개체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네, 돈? 네. 먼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비슷한 혹은 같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서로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이런 사고 방식이라던가 가치관을 공유하는 것을 우리는 서로 이해한다고 표현해요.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가를 헤아려 보는 것, 그거를 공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공감이라는 건 결국 죄송해요. <laughs> 공감이라는 건 결국에는 이제 우리 자신이 다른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헤아리는 행위를 뜻하는데, 동양 철학에서는 그거를 역지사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많이 들어봤죠? 네, 역지사지라고 얘기를 하고, 외국에서는 put yourself in my shoe, 너 자신을 내 신발에 넣어봐라 라고 해요. 각자의 사람들은 발 크기가 각각 다르잖아요. 근데 네가 내 신발을 신으면 내 마음을 알 거야, 이런 의미로 외국에서는 이런 표현을 쓰고, 인지 심리학 쪽에서는 emotional contagion이라고 감정의 전염이라고 표현합니다.
공감 자체를 뇌에 어떤 공감을 할 때 우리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알아보기 위해서 물론 사람의 뇌를 직접 연구하는 방식을 쓸 수도 있겠고, 저 같은 경우는 동물을 활용하고 있어요. 동물의 뇌를 통해서 사람의 뇌 기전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를 대입해 보는 일들을 주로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생쥐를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생쥐의 뇌는 인간의 뇌보다 10배 작고 3000배 가벼워요. 하지만 그 뇌의 전체적인 부수적인 구조들이나 기능들, 그리고 신경회로의 모티프가 사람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저희는 생쥐를 이용해서 공감이 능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요리를 하는 사진인데, 제가 요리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오이를 칼로 썰고 있죠. 자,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손을 베이는 사진을 보셨죠? 여러분들 이 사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사진을 보고 아플 것 같다, 그리고 잔인하다, 혹은 불편하다, 아, 괜히 보기 싫어, 이런 감정이 있었을 거예요. 이 두 사진은 특정인에게 보여주고 우리 뇌 안에서 실제로 뇌의 어떤 부분들이 활성화되는지를 확인해 봤어요. 했더니 여러분 전두엽이라는 거 요즘 그 유튜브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알 수 있는 미디어들이 많이 노출되어 있던데, 네, 전두엽 부분에서도 이 대상 피질이라는 곳, 그리고 소뇌 일부분, 그리고 섬피질이라는 곳에서 특이적으로 뇌가 활성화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기서 저희가 주목하는 뇌의 부위는 이 전대상 피질이라는 곳인데, 이 전대상 피질이 실제로 우리가 다쳤을 때의 아픔을 느끼는 뇌 지역이에요. 뿐만 아니라 무엇에 대해서 집중을 하기도 하고, 우리 짜장면집 갔을 때 짬뽕 먹을 거니 짜장면 먹을 거니라고 고민하는 그런 결정에 대해서도 이 전대상 피질이 결정을 지어주는 역할을 하는 곳인데, 이 전대상 피질이라는 곳이 유독 더 많은 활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말씀드렸다시피 생쥐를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실험의 그 형태를 생쥐를 이용해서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뭐냐면 두 생쥐가 서로 나란히 볼 수 있게 만들어준 다음에 한쪽 생쥐에다가 전기 자극을 지속적으로 투입을 합니다. 그러면 이 DM이라고 되어 있는 생쥐는 전기 자극을 받음으로 인해서 계속 아픔을 느끼겠죠. 그거를 친구 쥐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친구 쥐가 고통을 받는 쥐를 보고 무서워서 행동을 움츠려들고 움직이지 않는 행동을 보이는데 그 무서움 정도를 저희가 측정을 해서 얼마만큼 이 관찰 생쥐가 고통을 받는 생쥐로부터 감정을 이입받았나라는 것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사람처럼 이 관찰자 생쥐의 전대상 피질 지역을 망가뜨려 봤더니 실제로 무서워하는 정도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뇌 중에서도 이 전대상 피질이라는 지역이 타인의 고통을 이입해서 자기 감정으로 만드는 이 뇌 지역 중에 굉장히 핵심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혀냈고요. 여러분들 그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이라는 뇌의 신경 물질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도파민은 즐거움과 동기부여를 주고, 또 세로토닌은 저희가 밥 먹고 나면 행복하잖아요. 행복감과 용기를 주는 호르몬이고, 이 옥시토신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사랑의 호르몬이에요. 엄마가 아이를 사랑으로 기를 때 제일 여성의 뇌에서 많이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인간처럼 생쥐에서도 이 호르몬들이 동일하게 분비가 되고 그 기능 역할도 되게 유사해요. 그래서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전두엽 피질에 작동이 할 수 없게끔 저희가 만들어 봤더니 고통을 받는 쥐에 대해서 관찰하는 생쥐의 공포스러움이 상대적으로 떨어졌다는 걸 확인했고, 또 사랑의 호르몬인 이 옥시토신을 전대상 피질에 직접 주입해서 봤더니 기존 무서워하는 정도보다 더 많은 공포감을 느끼게 됐어요. 그 사람이 특별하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이 무서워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갑자기 놀래거나 또 스트레스를 받거나 갑자기 무서워질 때 우리 몸에서는 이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 노르아드레날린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교감신경계, 심장을 빨리 뛰게 하고 호흡을 가쁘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곳은 이 뇌에 청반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뇌에서도 우리 뇌는 되게 반투명색인데 파란색 점음처럼 보여지는 특이한 지역이 있지만 그 지역에서 분비가 되고, 분비가 되면 뇌 전체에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노르아드레날린이 전대상 피질에 어떻게 역할을 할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약물을 처리해 봤더니 일단 무서워는 해요. 상대방 친구가 고통을 받을 때 관찰자 생쥐가 무서워는 합니다. 하지만 그 무서움의 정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금방 무서움을 떨쳐버리는 현상을 보여주게 됐어요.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저희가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이 뇌의 어느 부분으로부터 나오는지를 알게 되면 그 나오는 그 지역 자체에서 특수한 빛을 쪼여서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일시적으로 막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막아봤을 때에도 무서움의 첫 반응은 일어나지만 상대 친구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꾸준하게 그 감정을 이입하지는 못했어요. 뇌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르아드레날린이 뇌에서 상대방의 감정을 이입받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뇌 중에서도 이 분계선조 침대핵이라는 곳과 편도체의 중심핵이라는 지역이 이 청반에 있는 노르아드레날린을 분비하는 세포를 직접 조절하고 있다는 것을 특수한 바이러스를 통해서 저희가 규명을 했고, 그 중에서도 이 분계선조 침대핵만 실제로 이 감정 이입에 대한 유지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도 저희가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 매스컴에서 많이 보셨지만 이 묻지마 폭력이라든가 아니 학교 폭력 뭐 이런 것, 혹은 여러분 잘 아시죠, 소시오패스, 이런 어떻게 보면 반사회성 인격 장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조현병 또는 자폐증 같은 데서 나오는 공통적인 특징이 상대방에 대한 공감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와 질병들에 대해서 치료법에 대한 근거를 제시를 하고 맞춤 전략할 수 있는 방식을 규명하고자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연구단의 이미지 사진인데요. 저희 인지 및 사회성 연구단은 실질적인 뇌의 특별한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뇌에 관련된 질환들에 대해서 왜 그게 발생됐고 어떻게 하면 그걸 치료할 수 있을까라는 연구를 항상 새로운 방식 그리고 혁신적인 방식을 늘 구상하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고등학생들, 여러분들처럼 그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겨울방학 그리고 여름방학 때 뇌과학 캠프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뇌과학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 IBS HIPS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제로 정말 뇌 연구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연구소에 참여해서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